Super fast?
응, 들어.
아빠, 나 이제 내렸어.
내릴 거야? 내려봐.
어이구, 많이 늘었다. 와.
다리까지 다 펴고 이제.
와. <laughs>
점프해봐. 입도 딱 벌리면 안 돼. 자.
코 막고.
아빠.
코 막고.
아니야, 그냥 들어와.
와.
시작. 우주 코 막아, 코 막아, 코 막아.
아니, 아니, 아빠 그대로 와서.
코 막고 점프.
나 뽀뽀.
잡지 말지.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다.
까지 하고.
그래, 이게 어디고?
응.
내가 이쪽으로.
와.
그지?
우주에 이렇게 엎드리가 이렇게 와, 이렇게. 이 봐봐.
우지 할머니 봐봐. 우지 할머니 보세요. 우지 할머니 봐봐.
이렇게 봐, 이렇게. 이렇게.
팔, 팔.
팔 펴고 해봐.
팔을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.
이렇게.
수영하는 것처럼 해보세요, 우주야.
봤으니까 이거 파위를 할래.
그렇게 해봐. 앞으로 가면서.
엄마 쪽으로 돌아봐.
엄마 쪽으로 보세요, 우주야.
엄마 쪽으로 봐야지.
<laughs> 너무 많이 돌아갔다. <laughs> 뒤로 누워봐, 우주야. 천천히. 천천히 뒤로 누워보세요.
힘들어.
뒤로 누워봐.
뒤로 누워봐.
힘 빼고.
그렇게. 잘한다.
어이구, 잘하네.
괜찮아. 물이 안 빠져, 우주야.
안 빠지지? All the way down 안 하지?
저거 배영도 하나. 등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보지.
그랬던 것 같아. 뒤로 살짝 엉덩이만 좀 받쳐줘 보세요. 뒤로, 뒤로.
아니, 아니.